2023년 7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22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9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오늘 예수님께서는 결혼을 한 몸이 되는 거라고 비유하십니다. 한 몸이 된다. 여러분, 사람을 반으로 쪼개면 그 사람이 죽겠습니까? 살겠습니까? 죽죠. 죽습니다. 그래서 이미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었는데 사람이 그것을 갖다 반으로 쫙 잘라버렸어요. 그럼 두 사람 다 죽는다는 말씀입니다. 이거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이혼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걸 굉장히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이혼하는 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깊이 생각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이렇게 율법이 존재하니까 사람들이 여자를 쫓아내기 위해서 빵을 태우거나 혹은 음식을 짜게 만들어도 그걸 이혼 사유가 된다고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시대에 여성의 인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그런 이유로는 쫓아낼 수 없다. 오직 간음한 것 외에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다른 복음서에는 여기 이제 간음이 들어갑니다.
최근 이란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히잡을 쓰는 문제로 젊은 여대생이 죽었죠. 도덕경찰이, 종교경찰이 히잡을 쓰지 않았다 해서 젊은 여성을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 젊은 그 젊고 건강한 여성이 죽은 거예요. 엄청나게 폭력을 가한 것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런데 그 자세한 걸 이렇게 보니까는 이 여성이 히잡을 안 쓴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여성을 지적한 종교 경찰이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로 쓰지는 않았던가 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써야 된다, 잘 가르쳐주고 보내면 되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요, 그 여성을 대하는 따뜻한 가슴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게 참 문제죠. 정말 문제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그렇게 빵이 탔다, 음식이 짜다 그래가지고 여자를 내어보낼 수 있었던 것은요, 여자를 대하는 따뜻한 가슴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요즘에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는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이 있죠. 미국도 그렇고 유럽 국가들이 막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동성 간의 결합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결혼이라는 말을 쓰면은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는 다른 용어를 써야죠. 재판에서도 그렇잖아요. 형사재판에서는 피고인이라고 부르고요. 민사재판에서는 피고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법인은 형사재판의 피고인이 될 수가 없죠. 거기 반드시 자연인이어야 되는 거, 사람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처럼 결혼이라는 말은 남성과 여성의 결합에 대해서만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성 간에 같이 그렇게 살겠다 그러면은 정 그러면은 같이 살아 그런데 거기에다가는 다른 용어를 붙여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무슨 뭐 경제 공동체라거나 뭐 즉흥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니면은 동성 결합체, 동성 운명체라거나 뭐 그렇게 무슨 멋진 용어를 만들어서 붙이면 되죠. 결혼은 남자와 여자의 결합에 대해서 사용하는 것이 인류가 유사이래로 여태까지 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언어의 의미로 확 흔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의미가 흔들리면은요, 사회가 흔들립니다. 정신이 흔들려요. 미국에서는 950불 미만의 절도는 그 뭐 처벌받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이 경범죄로 처벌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담배꽁초 하나 버린 거, 가래침 한번 뱉은 거나 비슷하게 처벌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약이 그냥 범람하게 되죠. 정신이 무너진 겁니다. 마약이 범람하는 이유는요, 정신이 무너졌기 때문에. 아예 유럽의 어떤 나라들은 아예 그냥 중독성이 좀 경미한 그런 마약들은 상대적으로요, 굉장히 강하지만 그래도 다른 약물에 비해서 좀 약한 것들은 이건 그냥 합법화시키자. 그래서 마약 범죄를 줄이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야, 이건 정말 정말 무너진 겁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 선진국 가운데 그래도 좀 살 만큼 사는 나라들 가운데 이 인류 보편의 가치, 상식적인 삶의 구조를 지키려고 하는 나라는 저는 거의 대한민국이 유일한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계속해서 이 결혼의 거룩성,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결혼이라는 제도의 거룩성이 지켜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결혼 제도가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다른 나라에서도 결혼의 거룩성이 회복되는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